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삼성중공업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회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삼성중공업. 예, 조선주도 요즘에 괜찮죠? 예, 전반적으로 괜찮은 상태이고, 예, 참고전에 조선사들 있잖아요. 우리나라 보면 이제 조선사들 여러 개 있잖아요. 예, 동사 있고, 예, 현대중공업, 그 다음에 현대미포조선, 그리고 한화오션, 이렇게 이제 빅포, 그 다음에 현대삼호중공업이 있기 때문에 뭐 한국조선해양까지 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전반적으로 이제 그 각 대형 조선사들 중에서 동사 삼성중공업이 가장 먼저 영업이 흑자 전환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 일 분기부터 해가지고 영업이 흑자 전환됐고, 가장 늦게 영업이 흑자 전환된 회사가 바로 이제 현대미포조선, 그러니까 에이치디 현대미포조, 지금은 에이치디 현대미포조, 현, 에이치디 현대미포죠 지금. 그래서 삼성중공업이 먼저 가장 먼저 영업이 흑자 전환됐다. 가장 늦게 영업이 흑자 전환된다는 바로 에이치디 현대미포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최근 나왔던 이슈 말씀드렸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조선주 업황 개선 전망에 활짝 순환매의 강세라는 제목입니다. 조선주 업황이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관련주가 일제히 강세를 보이고 있다. 증권가에서는 일 분기 실적을 앞두고 조선업의 업황이 빠른 속도로 개선될 것이라는 전망이 돌고 있고, 또한 미중 갈등으로 수혜를 본, 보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수주는 피크아웃 분위기에 있지만 성과가 높은 친환경 발주와 공급 부족이, 공급 부족이 새로운 사이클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 같은 소식의 동사와 함께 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에이치디현대미포, 에이치디현대 등이 일제히 상승하고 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실적이 좋은 종, 좋은 업종은 제가 딱 세 종목, 세 업종을 말씀드렸죠. 예, 작년 대비 언제 올해, 이제 올해 전반적으로 실적이 가장 좋은데 이제 이런 반도체, 그리고 두 번째 자동차, 세 번째 조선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뭐 석유화학 정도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업종 같은 경우는 한 종목 정도씩은 가지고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석유화학은 빼더라도 딱 빅쓰리 정도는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반도체, 자동차, 그리고 조선 관련된, 그러니까 완제품을 만드는데도 괜찮지만은 부품을 만드는 회사도 괜찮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오늘 사 점 팔공 퍼센트 상승하면서 구천육백 원에 마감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상당히 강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상승하고 눌림목, 상승하고 눌림목, 상승하고 눌림목에서 다시 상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이제 신고가를 다시 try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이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신고가 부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자, 일단은 일 차 저항대는 구천구백 원 되겠네요. 오늘 구천육백 원 마감했는데 일단 일 차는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부터는 투자자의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구천삼백 원, 자, 이 차 지지대는 구천구백 원, 만원 뭐 비슷하겠습니다. 예, 이 차 지지대는 팔천팔백 원, 삼 차 지지대 팔천오백 원, 그 밑에 팔천 원과 칠천오백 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건 이제 전반적인 내용이고 조금 에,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어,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저점에서는 삼중 저점, 예, 역헤드앤숄더를 보고 강하게 상승했다, 상승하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바닥권에서는 역헤드앤숄더 나온다? 그러면 기술적 반등 구간을 확인하겠죠. 기술적 반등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보시면 되겠는데, 자, 고점에서는 뭐를 조심해야 한다? 자, 헤드앤숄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저점에서는 에, 삼중 저점 이상, 그러니까 에, 삼중 저점을 보통 다중바닥 얘기죠. 다중바닥과 역헤드앤숄더를 확인하라 말씀드렸고, 자, 고점에서는 삼중 고점, 그러니까 삼산 삼천이라고 주식용어로 말하고 있습니다. 저점은 삼천입니다. 하천할 때 즉 천자입니다. 내리 하천할 때 천자이고요. 그다음에 고점에서는 삼중 고점, 삼천, 에, 삼산이 됐습니다. 외산자 할 때 산자입니다. 그래서 고점은 삼산, 저점은 삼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다가 역헤드앤숄더와 헤드앤숄더를 확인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현재는 동사는 당연히 고점 위치죠. 저점 위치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현재 기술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가 머리를 만들고 여기가 왼쪽 어깨, 여기가 오른쪽 어깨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번 기회에, 이번 기회에 오늘 신고가 구간 있잖아요. 신고가 구간을 자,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를 받는다 싶으면 홀딩 하시고요. 만일 여기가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지 않다. 그러면 현재는 역헤드앤숄더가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일부는 조금씩 정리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대부분 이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은 수익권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수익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이거를 오늘 이제 윗꼬리 달았습니다. 윗꼬리 달았기 때문에 조금 그, 그 좀 의심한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는 역, 헤드앤숄더가 나온 상태에서 이번에 만일 장중 고점 신고가 구간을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받는다 라고 보이면은 홀딩 하시고요. 그렇지 못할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일부 조금 정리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헤드앤숄더가 패턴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현재 구간에서 어, 지지대하고 저항대 말씀드렸고요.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자, 외국인 한 달 동안 에, 만 이, 에, 천, 백만, 백이십삼만 사천칠백, 백이십삼만 사천칠, 에, 천, 백만, 천, 아, 천, 천이백이네. 죄송하네요.
천이백삼십사만 칠천 주를 샀습니다. 외국인이 최근으로 보면 전반적으로 외국인은 순매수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육십팔만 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전반적으로 순매도하고 있다. 물론 어제하고 오늘 이틀 연속으로 사긴 했지만은 아직까지는 순매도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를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순매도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서 삼 거래일 더, 즉 오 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를 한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순매도에서 트레이딩 구간으로 전환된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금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순매도, 보험은 최근에 트레이딩, 투신도 최근에 트레이딩, 연기금 최근에 순매도, 사모펀드 최근에 순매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기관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금투, 보험, 투신이 최근에는 전반적으로 조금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 구간이라고 보시면 보시겠습니다. 그랬으니까 금투, 보험, 투신을 A 주시하시고요. 연기금과 사모펀드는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는 상태인데 순매도에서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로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일 점 영구 퍼센트 이 정도면 좋습니다. 동사의 시가총액은 팔조 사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대형주 코스피 백 위 안에 들어가는 대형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최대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동사는 대형주이기 때문에 코, 에, 최대주 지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경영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삼성전자가 이십 점 구공 퍼센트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형주이기 때문에 당연히 현재는 책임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국민연금에서도 팔 점 영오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팔조 원대에서 올해 구조 칠천억 원대, 내년도에 십조 팔천억 원대까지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이 작년에 드디어 흑자 전환됐죠. 작년 이천삼백억 원대 흑자에서 올해 사천이백억 원대, 내년도에 칠천억 원대까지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과 함께 더불어서 상당히 내실도 키워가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당기순이익 작년에 천오백 원대 적자에서 올해 이천칠백 원대 흑자 전환, 내년도에 오천이백 원대까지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을 할게요. 작년 일 분기부터 동사가 조선주 중에서 가장 빠르게 흑자 전환됐습니다. turnaround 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 일 분기부터 되고 나머지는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로 계속 뒤로 갔습니다. 동사가 조선주 중에서는 가장 먼저 실적이 turnaround 됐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작년 일 분기 때 영업이익이 백구십억 원대, 이 분기 때 오백팔십억 원대, 삼 분기 때 칠백오십억 원대, 사 분기 때 칠백구십억 원대였습니다. 작년 일 분기 때 백구십육억 원 대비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이 칠백칠십구억 원 잘 나왔습니다. 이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 오백팔십구억 원에서 올해 구백사십삼억 역시 잘 나오죠. 삼 분기 작년에 칠백오십구억에서 올해 천사십이억, 사 분기 작년 칠백구십억에서 올해 천삼백사십일억 원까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각 분기, 매 분기마다 전년 동기 대비 실적은 계속 잘 나올 것으로 된다, 예상된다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칠 퍼센트, 유보율은 사백 퍼센트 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계속 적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 점점 부채비율은 감소시키고 유보율은 점점 늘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육 점 오 퍼센트 예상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작년에 영업이익률은 이 점 구 퍼센트였고요. 올해 영업이익률은 사 점 삼 퍼센트가 예상되고 있고, 내년도에는 육 점 오 퍼센트가, 즉 마진율이 계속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걸 참고하시고, 올해 같은 경우는 일반 제조업 수준까지 많이 끌어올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육백삼 원, 비피에스는 육천십이 원이 됐습니다. 자, 육백삼 원이니까 육백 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백 원이면은 열 배면 육천 원입니다. 현재는 구천육백 원과 피이알 한 열다섯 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valuation은 피이알 열 배에서 열다섯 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는 딱 적정 주가 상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쭉쭉 올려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선해양에서 백 퍼센트 거의 구십이 퍼센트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목 건축에서 일부 조금 있긴 하지만은 조선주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의 마지막 주주배정 유상이었던 게 이천이십일 년도네요. 그렇기 때문에 매물은 다 소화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있긴 하지만은 또 삼성그룹이다 보니까 삼성그룹 안에서 일부 또 소화할 수 있, 있을 가능성이 열려있고, 현재는 영업이익 적자, 당기순이익 적자에서 현재는 흑자 전환됐기 때문에 그렇게 유상증자 가능성은 높지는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관계회사 및 연결된 회사로는 선박 건조하고 선박 부품 가공 관련된 회사, 해양 설비 관련된 자회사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 오늘 종가 구천육백 원입니다. 수급적으로 기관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순매도 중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제 흑자 전환, 작년 대비 단기 순이익이, 영업이익은 단기, 영업이익은 작년 흑자 전환됐고 단기 순이익은 작년에 적자 상태였는데 올해 단기 순이익까지도 흑자 전환, 즉 turnaround가 예상되고 있다는 걸 참고하시고 내년도엔 더 큰 폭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것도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모멘텀으로는 조선주 업황 개선 전망에 주가가 활짝 웃었다 참고하시고 미중 간의 갈등에 대한 반사수에 대한 기대감도 있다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오십이 점 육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삼십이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고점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은 기술적 보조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만원, 만원부터는 투자자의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이 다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손절라인 일 차는 팔천팔백 원, 이 차는 팔천 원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손절라인을 볼 수도 있지만은 재매수 위치도 될 수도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오늘은 삼성중공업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